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그게 꼬일 수도 있다고? 이게 대체 무슨, 듣기만 해도 식은땀 나는 말일까? 아니 이거 내가 우리 편집자한테 직접 들은 얘기란 말이야. 군 복무 중에 그게 꼬여서 한밤중에 응급실 갔다가 하마터면 국가유공자로 제대할 뻔 했지만 무사히 그것의 생명을 지켜냈다는 썰을 아주 경건하게 풀어주더라고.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게 꼬이는 걸 고환 염전이라고 해. 일단 고환은 정관, 혈관, 그리고 여러 신경 다발인 정삭이라는 끈 모양 조직에 매달려 있는 형태인데 고환 염전은 이게 갑자기 빙빙 돌면서 꼬이게 되는 병이야. 혈관이 꼬였으니까 당연히 고환에 피가 통하지 않을 거 아니야. 그럼 진짜 빠르게 괴사가 진행되는데 보통 6시간, 빠르면 4시간 정도만 지나도 이게 그냥 죽어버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. 그럼 방법이 없대. 잘라내야 된대. 진짜 이 악물고 타임 어택으로 응급실 가야 되는 병인 거지. 대부분은 고환이 정삭을 싸고 있는 근육에 제대로 고정되어 있지 않고 자유로운 영혼으로 매달려 있는 경우에 주로 일어나게 되는데 보통 운동을 좀 격하게 하거나 사춘기 때 몸이 갑자기 크거나 그냥 걷다가 아니면 잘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가 혼자 트위스트 춤을 춰서 한밤중에 앰뷸런스 타고 응급실에 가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. 진짜 나이를 안 가리고 누구에게나 갑자기 일어날 수 있는 병인 거야. 이게 생기면 거기가 아픈 건 물론이고 배가 아프면서 심하면 속이 메스꺼워서 막 토가 나오기도 한다더라고. 아프면 병원 가는 건 당연하지만 이건 그냥 일단 119부터